한 두 가지 정도, 아, 세 가지 정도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예.
예.
첫 번째, 어, 십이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이, 에, 통치권, 이 정상적인 통치권인지 이 내란인지에 대해서, 어, 한번 말씀을 좀, 어, 조언을 받기를 원하네요.
아, 예. 아, 윤석열 대통령께서 아, 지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발표하셨는데 이것이 대통령의 통치 권한에 속하냐 아니면 내란에 속하냐 이런 질문의 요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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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렇습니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헷갈려 하는데 아, 이것은 일 차적으로 검찰의 잘못입니다. 이 차적으로는 언론의 잘못입니다.
아. 어.
어, 셋째로는 에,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의 잘못이라고 규정할 수 있습니다.